헝가리 왔습니다.
여기가 어디죠?
헝가리 부다페스트.
음! 와, 너무 좋습니다.
유럽 감성과 과자 먹는 사장님.
맛있어. 여기, 여기 있다. 그릴. 어, 푸드트럭이야.
오, 되게 좋다.
근데 되게 엄청 많다, 사람. 예약 안 하고 왔으면 못 먹어. 예약, 예약 안 하고 왔는데 다행히 자리가 있네.
음.
되게 많은데? 엄청 많다.
음.
케이크 종류가.
에?
이거 하나 드시라고 가져와 주셨네요. 와. 와.
진짜?
너 무조건 우와 이럴걸? 음. 너무 좋습니다. 아, 저기 없다.
너가 다 가져왔지. 내가 누군지 알면 안 받았을 수도 있는데.
어? 나가세요. 거부감 드는 맛이 한 개도 없어. 헝가리 진짜 잘 만든다.
얘 어디 가나 잘, 잘 먹어.
나 어딜 가나 잘 먹지.
미국이 더 짜지 않나?
미국이 헝가리보다 짜요. 훨씬. 아, 아니야. 그러니까 헝가리는 갭 차이가 심해. 미국은 전체적으로 다 짠데 헝가리는 안 짠 건 안 짜. 어? 짤 때 해결하는 방법이 마요네즈 들고 다니면은 짠맛이 없어. 하루에 마요네즈 한 통 먹는 거지. 딱 봐도 시트가 완전 폭신하고 젖어 있을 것 같아.
완전 촉촉한데? 아, 진짜 맛있어. 아, 유럽은 티라미수가 또 다르네.
너무 맛있다.
진짜 촉촉 그 자체야.
빵 종류가 다 맛있는 것 같아.
음. 쟤 이제 이빨에 묻으면 박제시켜야겠다. <laughs> 너 썸네일에 올라갈 수도 있어. <laughs> 지독한 녀석. <laughs>
이거 가지고 다음에 또 그릴 가고.
너 지금 내 이빨만 확대해놨지? 맞아요? 뭐예요? 왜 웃어?
숙소까지 얼마나 걸려?
뭐 바로지 뭐.
Good.
찍어서 어디다 쓸 건데?
아, 그건 내가 알아서 할게.
저거 편집하다 보니까 필요한 그림들이 뭔지 알.
약간 이런 거랑. <laughs>
지금 브레이크 없이
이거 딱 그거네. 봉지김치.
응, 응, 응. 사 먹는 김치 맛있어.
음, 색깔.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오히려 이게 맛있다.
응. 오히려 오랜만에 먹으니까 이게 더 맛있어.
맛있다.
애매한 김치가 이게 더 맛있을 수도 있잖아.
수민아, 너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맛이야.
야, 진짜 김치가 진짜 예쁘다. 이런 김치가 먹고 싶었어.
진짜 김치. 몰랐었어.
와, 떡볶이. 와. 와, 미쳤다.
일단 밥을 먼저 받으시고.
와, 와.
하나가 아니네.
양이 많은데?
야, 너무 많이 시킨 거 아니야, 우리?
자, 그럼 김치 참, 참치기 취소할까요?
아니, 먹어. 국물은 또 국물이야.
아니, 너 먹, 아니, 아니, 취, 취소할까요?
아니야, 먹어.
아니야, 먹어.
깜짝 놀라겠다. 아니, 저 제가 먹은 한식 중에 여기가 제일 맛있네요.
와. 최고 맛집. 일 등.
어디 가죠?
오늘 유람선 타러 갑니다.
부다페스트는 야경이죠.
나 야광 많이 봤어. 안 놀랄 자신 있어.
내 앞머리를 안 까는 이유가 뭐야?
어색해.
그러니까 안 해서 그런 거지.
앞머리 길러볼게.
그래, 잘 생각했어. 앞머리 긴 게 낫다니까.
기르면 또, 기르고 나서 또 자르면, 와, 역시 자른 게 낫네. 이럴 거잖아.
아니, 난 너 짧았을 때 뭐라 뭐 얘기한 적 없어.
저번에 분명히 내가 앞머리 길었다가 갑자기 딱 자르니까 갑자기, 어, 역시 짧은 게 낫네. 이랬다니까.
아, 그 피디님이 그런 거야.
아니야.
피디님이랑 너가 그랬어. 그리고 저번에 제가 앞머리 가발 쓰고 왔을 때, 아, 앞머리 있는 게 낫네. 이랬다니까요.
내가?
둘 다 진짜 맨날 바뀌어. 진짜 어쩌라는 거야.
아니, 그때 너 살쪘을 때잖아.
아니에요. 그때 살쪘어. 저번에 나 그 확실히 기억나. 김치찌개 집에서 삼천 원 김치찌개 집에서 제가
그러니까 일정 중에 강변의 야경을 처음 보는 게 너무 웃기네요. 이게. 오늘 팔 일차 아닌가요?
그렇죠. 이런 사람들이 있나요?
그죠?
그쵸.
예, 가시죠, 대장님.
Just moment.
앞머리를 좀 이렇게 이렇게 해볼래? 어, 그렇게 눈 찔러요.
아니야? 아니냐고.
아, 벌써 멀미나는 것 같기도 하고. 와, 너 안 추워?
나 안에 내복 세 개 입었어.
바깥으로 나가야 돼서 여기가 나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긴 자리를 잡을
만 같이 타는 거예요. 네, 전세선.
응. 이런 걸 다 써야 된다고. 인성, 폭로. 어?
인성 폭로되기 전에 너가 <laughs> 너가 먼저 없어지고 싶어?
예일대라고 헝가리 명문대예요.
어. 에?
고기 비빔밥, 돌솥 비빔밥, 제육볶음, 카레라이스도 있고 여기 간짜장도 있어요.
어제 올라올 때 봤던 적 있지?
예, 예.
순두부,
아니, 야경 보라고.
가만히 있어요.
순두부찌개도 먹어야 되고.
여기는 메인도 아니에요.
잠깐만, 내가 또 뭐 있나 볼게.
아니, 야경 보라고.
아니, 어, 어, 이쁘네.
뭐요? 왜 쳐다봐요? <laughs> 넌 안 돼.
Thank you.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야경에서 안주 찾는 건 너밖에 없을 거야.
땅콩이라도 있으면 좋잖아. 배고파졌어. 진짜 배고팠어.
가시죠.
너무 배고파.
아니, 시간 괜찮으면 식사 같이 해.
어, 전 더 이상 먹을 생각이
넌 감동이 없어?
신선해요. 일로 가시죠.
뭐라고?
내가 진짜 뭔 얘기를 하겠니?
이쁘긴 이뻤어?
One minute. 어? 아, 예쁘죠.
야경 이쁘긴. 그래?
저녁 먹고 들어가자.
여길 또 와. 세 시간 전에 왔는데.
최고 맛집. 일 등.
일단 나는 아까 참치김치찌개랑 제육김밥. 아니 참치김밥. 아니 불고기김밥. 왜 저래?
나는 와인.
야, 너 이파리 먹어. 나 몸통 먹어야지.
응, 좋아. 이파리.
피디님 무슨 파예요?
이파리파의 몸통파요.
나 이거.
나도 이파리.
이파리파? 저는 몸통파입니다.
목탕 싱거워.
아,
간이 안 뱄어.
이건 찐 먹태다. 리얼 먹태.
그냥 먼저 먹는 애, 먼저 먹는 애.
김상국. 음, 와. 먹태야. 한국 먹태. Thank you.
진짜 도심해.
이게 진짜 찐이라고.
완벽한 김치찌개.
와, 역대급 한식이야.
와, 진짜 웃기다. 막 깨는 포인트 같은 거 없어요?
깨는 포인트?
응.
안 씻는 거. 그거 좀 깰 것 같아. 아무리 이상형이어도.
아, 그러니까 안 씻는 기준 얼만큼?
아니, 숨, 잘 숨겨야겠지만, 뭐 이제 겉, 뭐, 어,
겉으로 티만 안 나면 돼요. 아, 전 티는 안 나요.
냄새가 난다던가.
전 냄새 안 나요.
보통 여자들 머리 한 삼 일에 한 번 감나?
뭔 소리야, 매일매일 감아요.
얘 매일 감아요.
어, 진짜. 아니, 근데 너무 너가 깔- 깔끔하고 길어서 매일 안 감는 사람들 많지 않아?
아니, 아니요.
그래도 이틀에 한 번은 감아야죠.
길, 길면 감을 수 있거든요. 근데 저처럼 붙임머리 하는 사람들은 진짜 감기 힘들어요.
너 단발 때도 잘 안 감았잖아.
단발 때 감지. 나갈 때마다.
안 나가잖아. 기준이 나갈 때 감는데 안 나가요. 그럼 이제 안 감는다고.
아니, 사람이 좀, 어? 좀 맨날 그렇게 씻으면 면역력도, 어? 어? 좀.
어디다 놨어?
몰라.
어디가 이제?
네. 졸려요. 잘.
너무 잘어.